한 사람이 싸우는 도중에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저주했어요. 그 사람의 엄마는 이스라엘 사람이었고 아빠는 이집트 사람이었어요. 그는 하나님 백성과 함께 살고 있었지만 마음은 이집트 백성과 똑같았어요. 하나님 백성 속에서 살고 있는 이집트 사람들은 싸움과 다툼을 일으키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게 돼요. 우리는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 백성은 친구들을 욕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정직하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집트 백성처럼 살면 안 돼요. 친구하고 싸우고 싶은 순간에 마음속으로 천천히 셋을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하나님 백성처럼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 거예요.